안녕하세요, 여러분. 이번 시간에 할 내용은 header에서 house를 선택했을 때 value 값이 변하지 않으므로 우리가 value 값을 설정해서 각각에 해당하는 하우스 값이 나오도록 우선 수정을 하도록 하고, 추가적으로 이번 시간에는 센서가 하우스의 선택에 따라서 변할 수 있도록 같이 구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 우선적으로 할 내용에 대해서 먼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하우스를 선택했을 때 여기 선택된 하우스에 해당하는 값이 나오지 않는데 그 부분을 먼저 수정을 해볼 겁니다. 자, 여기서 먼저 확인을 해보도록 하면은 지금 undefined라고 정의가 되어 있고 하우스를 선택해도 하우스에 해당하는 값이 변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값은 정상적으로 우리가 axios를 통신을 통해서 들어오고 있는데 선택된 하우스가 왜 여기서 설정되고 있지 않은지 코드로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점 파악에 대해서는 우리가 화면을 통해서 같이 한번 진행을 했었고, 자, 그러면 문제점이 무엇인지 같이 한번 제 설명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은 for문을 통해서 houses라고 하는 하우스의 복수개를 가지고 옵니다. 자, 이 복수개를 가지고 와서 가공을 한번 시키죠. 여기서 value에 해당하는 value를 선택하게 되고요. 여기 선택한 value 값이 특정 하우스의 select에 대한 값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자, 그럼 이 id 값은 이쪽 모델 쪽으로 넘어와서 선택된 하우스의 id 값이 바뀌게 되는 형식인 거죠. 자, 근데 여기 value에 해당하는 것을 보면은 우리가 id 값을 넣어놨습니다. 자, 근데 인덱스에 해당하는 값이 0번부터 나오는 거고 for문을 통해서 우리가 조회를 한다고 했을 때 house의 name이 예를 들면 1, 2, 3, 4가 있다고 칩시다. 여기서 0부터 배열은 시작하죠. 그래서 0, 1, 2, 3 이런 식으로 지금 값이 있다고 치는 건데 이 값이 있을 때 문제점은 무엇이냐? 우리가 조회를 할 때 필요한 것은 데이터의 0번 barrier에 해당하는 부분이 여기에서 해당이 됩니다. 배열의 0번째, 1번째, 2번째 해당하는 value 값이 들어가야 되는데 여기에 해당하는 value 값은 지금 현재 id 값이 들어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value 값을 배열에 해당하는 형태로 바꿔주기 위해서는 여기다가 index라고 넣어주고 이 인덱스가 여러 개가 있을 때는 0번부터 시작해서 총 barrier의 개열수만큼 존재할 수 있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여기서 만약에 다섯 개가 있다 그러면 0번부터 4번, 3개가 있다 그러면 0번부터 2번까지의 지금 인덱스 값이 잡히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이렇게 선택된 인덱스 값에 해당하는 하우스의 id 값과 그 다음에 name 값을 기반으로 우리가 selected에 해당하는 id 값이 저장이 되는 거고 여기서 houses에 있는 값이 0번째, 1번째, 2번째 이렇게 조회가 되는 부분이 이 부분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수정된 부분을 화면으로 넘어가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실행 화면으로 넘어왔고요. 여기서 하우스를 바꿔서 선택을 해보면 지금 왼쪽에 보면은 선택된 하우스에 해당하는 이름이 나오게 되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Vuex를 열어서 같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하우스에 들어가면은 object라고 해서 선택된 하우스의 내용이 정확하게 잘 들어가고 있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배열을 통해서 우리가 저장을 했기 때문에 0번부터 조회를 할 수 있도록 해줘야 된다는 걸 잊지 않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코드로 넘어왔고요. 이제는 센서에 해당하는 부분을 수정할 수 있도록 해볼 건데 지금 이전에 말씀드리는 내용에서 backend 서버를 항시 가동한 상태에서 진행을 하고 있다는 걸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센서에 대한 값이 변하기 위해서는 홈으로 넘어왔고요. 이 홈에서 어떻게 부분을 작성해야 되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전 시간에 했던 내용들을 기반으로 살펴보면 selected house에 해당하는 값을 store에서 갖고 오게 되죠. 그럼 store에서 값이 계속해서 변하게 되는 거고 여기서 computed 속성과 ref 속성을 통해서 반응형 데이터를 검증을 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실제로 우리가 들어가는 값은 sensors의 여기 데이터 부분이 여기서 value 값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이 value에 해당하는 값이 house의 id로 설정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선택된 house의 value 중에서 house id가 되는 것을 기반으로 여기서 값을 찾아줘 라고 되어 있으니까 이 부분을 house id랑 id 값을 맞춰주면 됩니다. 자, 그럼 우리는 11번, 12번, 그 다음에 13번으로만 테스트를 진행을 해 보도록 하고 여기서 수정된 상태에서 같이 한번 화면을 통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화면으로 넘어왔습니다. 그러면 선택된 하우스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서 하우스를 선택을 해볼 텐데 우선은 1, 2, 3번은 우리가 만들어 줬었기 때문에 클릭을 하게 되면 하우스 선택된 부분 나오고 각각의 온도에 대한 정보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서 2번, 3번도 값이 센서들이 잘 바뀌는 걸 확인할 수 있고 4번과 5번은 지정해주지 않았기 때문에 안 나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선택된 하우스에 대한 값과 하우스에 해당하는 센서들이 변하는 것까지 같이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자, 다음으로 하게 될 내용은 이 프로필을 통해서 사용자 데이터를 프로필 화면에서 볼 수 있도록 이쪽 화면에서 구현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 시간엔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지금 오른쪽에 있는 센서에 대한 부분들이 있는데 이 부분은 실제로 센서에 대한 Vuex 값이 작성될 때 차트나 상세 정보가 먼저 작성이 될 때 같이 한번 이 부분을 불러와서 사용할 수 있는 값으로 먼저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다음 시간부터는 프로필에 관련된 코드를 작성을 할 거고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